자, 안녕하십니까. 최익성입니다. 저 원래 최약강 채널이었는데 이제 좀 바뀌게 됐습니다. 최약강 TV에서 최익성의 저니맨라이프, 이렇게 저니맨 라이프라는 프로로 새롭게 제가 좀 재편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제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저는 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고 또 어떻게 보면 못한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journeyman이라는 제 수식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라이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면 되게 재밌고 새로운 컨텐츠이자 새로운 공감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이제 좀 새롭게 채널을 재개편합니다. 이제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전에는 이제 혼자 했기 때문에 조금 미흡하고 부족한 게 많았지만 지금 저도 이제 팀이 생겼습니다. 막강한 팀이 생겼기 때문에 또 앞으로는 더 재밌고 더 좋은 채널로 여러분을 좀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뭐 일단 저니맨 라이프답게 좀 전국을 떠돌며 다녔고, 떠돌았다기보다는 뭐 제 일을 찾아서 계속 좀 많이 다녔습니다. 주로 서울에 많이 있었고 또 전국 방방곡곡에서 또 일을 만들고자 노력을 했고, 근데 이제 최근에 좀 대구로 다시 오게 돼서 이 전진기지를 대구로 조금 옮긴 상황입니다.
어떻게 대구로 오시게 됐어요?
뭐 운명의 이끌림? 3월 30일까지 저는 서울에 있으면서 대구에서 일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제 야구 인생하고 똑같아요. 내가 내년에, 내가 다음 달에, 내가 한화를 가리라고는, LG를 가리라고는, 전라도를 가게 될 줄이야, 서울에 갈 줄이야, 상상을 못하는 삶을 계속 살았거든요. 4월 달에 어떤 이끌림? 뭐 어떤 이끌림 때문에 대구에 와서 갑자기 이제 대구에 사무실을 얻고, 그리고 또 이런 유튜브 팀도 어떻게 보면 급작스럽게 만났습니다. <laughs> 정말 우연하게. 이게 저님의 라이프입니다. 앞으로 보십시오. 예, 이게 인생이 다 이게 계획대로 가지 않거든요. 예, 계획한다고 다 가는 게 아닙니다. 가끔은 이렇게 계획 없이 좀 무모할 정도로 덤벼들다 보면 일이 또 이렇게 풀리더라고요. 이번에 대구도 정말 어떻게 보면 큰 그림만 가지고 왔지만 이 안에는 이제 서바이벌처럼 전투처럼 이제 만들다 보니까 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어쨌든 대구의 전진기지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에 오게 된 뭐 날짜라든지 이런 것도 좀 뭔가 스토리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예. 제가 뭐 이런 또 스토리텔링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책도 좀 많이 썼는데요. 제가 사실 4월 2일 날 어떤 이끌림 때문에 왔는데 그게 또 우리 어머니 또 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부모님을 다 돌아가셨고 외동아들의 저는 완전히 독고다입니다. 예, 저는 결혼도 한 번도 안 했고, 예, 저는 부모 형제 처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혼자서 이 세상을 살아나가다시피 하는데, 야구라는 큰 그림이 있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그 아까 이끌림이 어떻게 보면 어머님이 이끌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대구에 온 가장 큰 원인은요, 중요한 일은 사실은 야구팀을 창단하는 겁니다. 예, 고등학교 야구팀. 요즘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BC 클럽이죠. 예, 원래 축구는 풋볼 클럽이라고 FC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야구는 이제 보면 이때까지는 이제 엘리트 위주, 경고등학교, 덕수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 이런 위주로 가다가 한 2, 3년 전부터 판도가 이제 약간 베이스볼 클럽, 이제 그런 팀이 아니고도 생기는 클럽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야구도 굉장히 이제 좀 넓어지는 과정이 있는데 저는 사실 이거를 예측했습니다. 예, 저는 저니맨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또 시대를 거스른 자이자 멋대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2012년도에 서울에서 야구 육성 사관학교라고 정말 무모하게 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주변이나 사람들이 다 정말 미쳤다, 도라이다 그런 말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레슨 시장도 별로 우리나라에서 크게 없을 때예요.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그래서 2012년도 정확하게 네이버 치면 나옵니다. 저는 절대 거짓말 아니, 팩트만 얘기합니다. <laughs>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저는 MSG 싫어합니다. 2012년도 야구 육성 사관학교 할 때 굉장히 많은 욕을 먹어가면서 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저는 언젠가는 아웃사이드, 그러니까 엘리트가 아닌 여러 사람들한테도 동등한 기회를 줘야 된다는 그런 취지의 야구팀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야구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학 졸업하고도 프로에 입단을 못했습니다. 옛날에 지금 MBC 현 해설위원이죠. 박재훈 해설위원이 저한테 별명을 지어준 게 야구계의 검정고시. 이런 최초의 야구계 검정고시에서 프로에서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제 같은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기회를 얻지 못해서 성공의 길이 없다는 사실도 제가 조금 인지했기 때문에 저는 12년도에 야구육성 사관학교를 만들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프로 감독 코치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laughs> 팩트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팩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인지도가 없습니까? 못 가르칩니까? 그리고 스카우트 제의도 많았어요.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야구 관두고 17년 동안 단 한 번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프로 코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고집 세죠? 예, 좀 멋대로 삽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이 밖을 지켜야 된다는, 이 아웃사이더들을 지켜줘야 된다는 생각이 원체 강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 12년 동안 지키다가 최근에 고등학교 이제 클럽들이 생기는데 좀 고등학교 클럽들이 제자리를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왜냐하면 이제 엘리트들하고의 어떤 그런 체계나 어떤 그 기싸움에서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준비도 사실 부족하고요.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베이스 클럽이 굉장히 사장될 수도 있고 굉장히 계속 안 좋은 이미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서야 되겠다. 내가 다시 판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대구에 온 지 한 2달 됐고요. 계속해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주변에 100명 중에 한 99.9명 <laughs> 정도는 무조건 안 된다 그러고 힘들다 그러고, 경북고등학교, 상원고등학교, 대구고등학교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리고 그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사실 뚫기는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예, 야구 육성 사관학교에 <laughs> 최약강 아닙니까? 저는 깡패입니다. 다 뚫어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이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리얼리티하게 계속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오늘 1화인데 제가 소개를 하는 거거든요. 이 편견을 뚫고 제가 이 대구에서 12월 달에 창단식 합니다. 저는 지금 선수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12월 18일쯤 하면 되겠네. 예, 그러면 8, 9, 10, 11, 12, 5달 남았네요. 뭐 준비된 거 딱히 없습니다. 그냥 와서 온 지 한 2달 됐고, 뭐 일단 뭐 쪼매난 뭐 사무실 뭐 하나 없고, 얼마 전에 좀 이 골로 풀 만한 또 쪼매난 아지트 하나 없고, 뭐 요 정도가 다고, 선수는 일단 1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제가 준비되어 있으면 선수들은 언제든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선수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나 준비가 됐나, 그리고 그 선수의 인생을 책임질, 예, 그 준비가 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서울에서 12년간 했지만 대구에서 다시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꼭 창단식, 화려한 창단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저니맨 시대를 거스른 자잖아요. 벌써 타임머신 타고 갔다 왔어요. 저는. 타임머신 타고 가니까 12월 달에 대구 난리 났습니다. <laughs> 저는 그거 이미 보고 다시 지금 7월로 왔기 때문에 그때로 한번 더 지금 현실을 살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저니맨라이프 그리고 야구 육성 사관학교 두 개의 컨텐츠를 가지고 좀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재미난 그림 한번 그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